제22회 대한민국서각대전 입상작 및 회원 작품전 새김의 노래, 나무에 피다 전시회가 2025년 7월 16일 군위생활문화센터 1층 갤러리에서 성황리에 개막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삼국유사 웅산서각 동호회가 주관했으며 김진열 군위군수와 최규종 군위회의장을 비롯한 50여 명의 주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삼국유사 웅산서각 동호회는 제22회 대한민국 서각대전에서 13명 전원이 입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임병태 회장은 우수상을, 곽정수 박진아 회원은 특선을 수상했습니다. 2016년 창립 이후 지역문화 활성화에 앞장서 온 이 동호회는 중앙고속도로 군위휴게소 상설 전시와 각종 문화사업에도 활발히 참여하고 있으며 서각예술을 통해 군위의 역사와 정체성을 예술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전시는 9월 3일까지 계속되며 관람은 군위생활문화센터 1층 갤러리에서 가능합니다.